이천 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끝내셨다. 지상 최대 갈보리 십자가 사건이 우리 자신의 사건이 될 때 우리 몸에서 비로소 효력이 나타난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선포하신 예수님의 음성이 지금 들린다면 우리 몸에서 기적은 시작되었다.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다. 그리스도 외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길과 진리, 생명이시다. 길은 우리 삶의 방향이 되고 진리는 우리를 운명으로부터 자유케 하며 생명은 우리를 사망으로부터 구원해낸다.